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배움터를 상상해 본 적 있나요? 바른 먹거리에 관심 많은 학부모도, 필름 카메라를 좋아하는 삼촌도, 멋진 음악을 연주하는 이모도 누구나 프로젝트의 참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프로젝트는 가르치고 함께 나누려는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지원 사업입니다. 처음으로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게 걱정이 되었는데 마을 네트워크 분들이 든든한 힘이 되어 주셨어요. 청소년들을 위한 새로운 교육 자원을 발굴하는 한편 다양한 교육 주체들을 연결하여 촘촘한 네트워크를 만들어갑니다. 다른 단체들과 관계가 쌓이다 보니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었어요. 매일 만나던 동네 아이들은 학생이 되고 이웃들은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는 동료 마을 강사가 되었어요. 학교와 선생님이라는 경계를 넘어 마을 전체가 배움터가 될 수 있도록 누구나 프로젝트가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마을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